서울 어딘가에서 절약하며 가계부 쓰는 짠주부. 시월 가계부 영상 정리해서 돌아왔습니다. 예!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이십육일 토요일까지 총지출 백오십육만 오백구십이 원, 짠주부 개인 용돈 사십사만 천오십 원, 그리고 식비로는 삼십사만 구천육백이십이 원. 신랑 덕에 많이 아낄 수 있었어요. 여보, 체험단 계속해줘. 생필품 팔만 칠천사백삼십 원. 결혼기념일이라 속초 여행 일박 이일 다녀왔는데 이십팔만 구천사백구십 원. 기타 십사만 삼천 원 지출했고요. 이번 달은 친척동생 애기 돌이 있어서 돌반지 반돌 이십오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사장님께서 안 쓰는 책 팔아서 너 간식값 하라고 해주셨어요. 이십 킬로그램 넘는 책들 여덟 번 정도 왔다 갔다 했어요. 들고는 못 가니 이건 집에서 가져온 구루마. 저번에 선풍기에서도 봤죠?
근데 뭐를 먹어도 안 좋대요. 근데 그 중에 제일 약한 거. 이게 약이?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약을 안 먹어야지. 근데 이렇게 이거 맨날 먹으니까 어떡해 나.
오늘 이제 오늘이 끝이야. 오늘 저녁에 근데 먹으려면
인생이 쓴디 언니. 언니 근데 이거 조금만 딱 이렇게 이렇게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이거? 아, 그러면 하지. 우리 사장님은 이 향이 싫대요. 이게 먹은 것 같지가 않고 참 꿀잠 자고.
나 찍는 건 아니지?
어?
나 찍는 건
아니야. <laughs> 찍어줘요 언니? 원하시면.
아, 마시면서 가는 출근길 즐겁네요. 신랑이 보내준 기프티콘으로 아 먹기 꿀. 시월은 참 사랑받고 사랑준 한 달이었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았고 휴일도 잘 즐겼던 시월.
오늘의 야식 양꼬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십일월도 제 영상 기다려주시고 또 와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 올리는 날까지 건강하십시오.